가성비 좋은 수입차. 아, 나도 영화배우 같은 느낌에다가 팔 하나 딱 걸치고 한쪽 손 딱 해가지고 엑셀리면 빵! 아마 와우, 포르쉐 타나 봐. <laughs> 안녕하십니까, 금기사. 아, 뭐야, 이거 요즘 <laughs> 밖에 추워서 그런가 스튜디오에서만 했네. 아, 잠깐만. 안녕하십니까, 금기사 금종선입니다. 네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이런 말 아세요? 아반떼 살 바에는 어떤 거 산다?
수입차?
아, 소나타 산다.
소나타 산다? 뭐 그랜저 산다?
소나타 살 바에는 그랜저 산다.
자,
그러면은 그랜저 살 바에는 조금 더 얹어서 수입차 산다.
아이고, 아이고 머리 아프다.
오늘은 슈퍼카 딜러가 말하는 가성비 좋은 차 추천해주세요.
예. 가성비 좋은 차. 근데 이게 금액대를 정해야 될 것 같은데.
금액대는 1억 밑으로.
1억 밑으로? 아, 1억 밑으로.
A1에서도 있을 거 아니에요.
우리는 1억 밑으로가 없어. <laughs> 없어.
없어요?
다 억이 넘어가서.
만약에 고객님이 1억 밑으로 수입차 알아봐달라 하면
이게 성향이 다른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렇게 할까요? 하차감이 좋은 수입차 1억 미만.
괜찮다.
아, 그러면은 또 이제 한번 또 정해야지. 아이고야, 머리가 돌아가라 좀. <laughs> 제일 첫 번째 입문용 머슬 카 브랜드들이죠. 두 가지로 나누는데 얘네는 공동 3위 포드 머스탱과 쉐보레 카마로. 일단은 유명하죠. 범블비라고 하죠. 제가 예전에 그 범블비 옷을 할로윈 때 입었던 그 카마로 모델은 스포츠카 타입의 머슬 카 타입, 고배기량이 또 되고 중고차로 산다고 하면 4천만 원 미만. 그리고 머스탱도 똑같이 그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는데 분노의 질주에서도 많이 나오고 미국판 차들의 머슬 카 두 대가 판매량이 되게 높아요. 아, 나도 영화배우 같은 느낌에다가 팔 하나 딱 걸치고 한쪽 손 딱 해가지고 엑셀리면 빵! 아마 이거는 자연흡기 차가 아니에요. 차저 엔진인데 그 머슬 카들은 토크가 되게 높고 무거운 차인데 힘있게 나가는 탱크 같은 형식의 머슬 카예요.
그런 차의 그 하차감은 어때요?
사람들이 처음에 문 열면 오, 야, 빈디젤이 내릴 것 같은데 그 삐썩 마른 애 내려가지고 <laughs> 예? 사람들이 처음에 볼 때는 와, 스포츠카 머스탱이다, 와, 이 영화에 나왔던 차다, 이렇게 하기 때문에 처음에 사람들이 어우 되게 좋아해요. 소리도 나쁘지 않아요. 마력 대비도 괜찮고요.
두 번째.
포르쉐 981 자연흡기. 그 981 모델이 박스터 모델과 카이맨 모델. 제가 지금 타고 있는 게 카이맨 S거든요. 저는 이제 그 전 탔던 차 SLS에서 다운그레이드가 된 거죠. 더 하차감이 높았던 gullwing door를 포기하고 포르쉐를 갖고 온 이유가 브랜드가 일단 포르쉐입니다. 가격대는 카이맨 S 기준으로 했을 때는 한 6천만 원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될 거예요. 그리고 GTS 같은 경우는 한 7천만 원 좀 더 넘어갈 때도 있고요. 경조사가 딱 갔는데 막 포르쉐 타고, 아, 조사 때는 그렇지만 경사 때 <laughs> 딱 타고 우와, 포르쉐 타나 봐. <laughs> 근데 이것도 공동 1위를 줘야 될 건데, 근데 이게 1억이 넘어갈 때도 있어요.
그 다음에 마지막.
아우디 r8. 일단 2세대 모델은 비싸요. 1억이 넘어가요. 근데 이제 2세대 밑으로 모델은 가능합니다. V8 모델 같은 경우도 이제 8, 9천만 원. 그리고 두 번째는 벤츠 AMG GT. 연식이 좀 돼야 되는데 거의 1억 수준의 차예요. 예, 추가로 얘기한다고 해서 그냥 공동 1위인데 정식 서비스 센터 이용하실 수 있는 독일 3사 기준의 아우디랑 벤츠이기 때문에. R8은 영화에서 나왔죠. 아이언맨. 토니 스타크가 어벤져스 기지 딱 처음에 들어올 때 아우디 R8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. 아이로봇에서도 아마 나왔을 거예요. 차도 좋고 성능도 좋고 사운드도 좋고 V10으로 넘어가면 더 그만한 만족감을 느낄 수 있고, 또 벤츠 AMG GT 같은 경우는 일단은 long nose, short deck, 약간 남성미 같은 느낌의 가오가 살아요. 앞이 기니까. 그 긴 거 말고. 예. 제가 하차감 되게 좋은 차를 SLS를 탔었거든요. 그래서 그 만족도 있는 하차감 여러분한테 선사하고 싶습니다. <laughs> 예, 하여튼 여기까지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 금디오스! <laughs>